안녕하세요. 네, 생년월일 좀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기주님은 제가 아까 이거 방을 흔들기 전에 여기다 적어놨는데 본인의 직성바람이 되게 세세요.
네. 네네. 네네.
거기다가 본인은 뭔가 느껴도 잘 느끼실 거예요.
네. 근데 요즘에는 안 그래요.
사주 자체가 스님 사주예요, 본인은.
아, 그래서 꿈을 스님 꿈을 꾸는구나.
불줄이 세셔서 그래요, 본인은.
네.
자, 불줄이 세셔서 그런 꿈도 많이 꿀 것이고,
네.
사주 자체도 너무 많은 외로움을 타고 있고,
네.
누가 옆에 있다고 해도 본인은 많이 외로우셨을 거예요.
네.
평탄치만은 않은 삶을 살았을 것이고 남들에 비해 좀 많이 힘들었다고 나오거든요, 저는.
네. 네네.
조상이 많이 앞섰다 이러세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신보단 조상이 많이 앞섰고 본인은 불줄로다가 잘 빌어가시면서 사시면 잠잠해지실 거예요.
네. 아.
앞으로도 제가 볼 땐 지금까지는 본인이 뭐 40대 중반까지 뭐 이때까지는 많은 신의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네. 많이 힘들었어요.
신꿈도 꿀 것이고, 느끼는 것도 많았을 것이고, 뭐 신적으로 많이 이런 게 있었을 텐데 제가 볼 때 지금은 이제는 이미 나이도 있고 이미 떠날 때예요.
네네. 네. 네. 예. 네.
<laughs>
어, 그쵸. 제가 초반에 이게 20대 초반 19살 말 정도부터 가위 눌림이나 심지어 유체이탈도 심하고 선몽도 많이 꾸고, 네, 이유 없이 아픈 게 1 년에 한 2 번인데 그게 한 1 년에 절반을 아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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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생각했을 때는 '그때 의학 발달이 안 돼서 그랬던 거 아닐까.'
음,
이렇게 그냥 위로는 하고 있는데 솔직히 돈도 많이 썼습니다.
음, 까먹으셨죠. <laughs>
네. 그것 때문에 <laughs> 전도대도 지내고 뭐 하여튼 이래저래 돈도 많이 쓰고 했는데 근데 이게 마지막에 30 중반 조금 안 돼서 그 제 옆으로 조상님들이 쭉 앉아 가지고 "이제 그만하자."
음, 잘하셨어요, 근데 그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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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런 말씀을 두루두루 하시더니 사라지셨거든요.
네, 네, 네.
그 뒤로는 이제 좀 그런 일이 거의 없어지더라고요.
서서히 없어지셨을 거예요. 이게 한 번에 단번에 이렇게 확 없어지진 않고요.
네.
본인도 신의 가물이고 신의 직성이 있고 조상의 바람이 이렇게 세게 치는데 왜 없겠어요.
네네.
가끔가다 뭐 느끼고 이런 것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신의 길을 가야 되는 사람이냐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불줄로다가 잘 다스리시면서 이렇게 사시면은 저는 괜찮다라고 나오거든요.
네. 아이고, 다행이다.
근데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뭐 본인이.
이게 걱정이 되는 게 이제 그 우리 딸애한테 혹시나 그런 게 또 생길까 봐.
네. 딸의 사주 한 번만 불러보세요.
얘한테 갔는데?
헐.
소름 끼쳐. 잠시만요.
네.
원래 부모자에서 나이가 이렇게 들면 들수록 신도요, 조상도요, 찔러보다 안 먹히면 밑으로 내려가요.
네. 아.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애한테 가서 그러니까 찌르다 찌르다 건들다 건들다 그러니까 저희 아들한테 가더니 이렇게 서서히 다가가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래서 제가 받은 거거든요.
아.
근데 저는 원래 받아야 될 사람이었으니까 받은 거였고, 근데 우리 기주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니라고 나와요.
네. 예. 저도 그렇게 제가 그만한 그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쵸.
네.
조상이 앞선 거고, 잘만 조상만 잘 다스려 놓으면 괜찮은 사주인데, 우리 슬아의 유아가, 아, 얘 엄청 세네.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얘한테 지금 문제가 생겼거든요.
와, 엄마 얘, 완전 장난 아닌데. 잠시만요. 엄마 혹시 최씨가 어디 최씨예요?
최씨인지 어떻게 아셨어요?
엄마
<laughs>
경주 최씨 이런 경주 최씨?
네, 맞습니다.
엄마 죄송하지만 엄마 이 아이 때문에도 엄마 돈 많이 드실 거예요.
네. 많이 들고 있습니다.
얘,
근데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얘가 이제 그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네, 네, 네,
네. 생긴 지는 한 1 달 정도 됐고요.
네,
제가 지금 너무 심각한 상황이라 억지로 떼놓고 있는 중인데 지금 정리가 돼 가는 것 같은 느낌은 든다만 예, 이게 조용히 끝날 건지 조용히 진짜 조용히 끝나야 되거든요.
네, 음,
지금 남자아이가
네,
전과가 있고
음,
작년에 출소를 한 애고 가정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는 아이다 보니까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상당 이게 보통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거를 못 하더라고요.
그쵸, 음,
전과가 있고 뭐 이런 거를 떠나서 그냥 인간적으로 사람만 괜찮으면은 웬만한 네, 웬만하면 다.
그쵸. 상관없겠지만 인간적으로 아닌데,
네. 그게 또 굉장히 좀 제가 보기에도 보통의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쵸. 정신적으로도 좀 문제 있는 아이인데.
그렇죠. 제가 봐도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부분이 너무 많아서 억지로 지금 떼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잘하셨어요, 엄마. 일단 얘도 풍파 아닌 풍파를 겪어야 되는 아이기 때문에 그걸로 지금 초년을 쳤다고 생각하시고 무조건 뛰어, 아우, 소름 끼쳐.
예. 아 네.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죽을 만큼 힘들었거든요.
그치. 거기다 또 딸내미잖아.
예.
오죽하겠어요. 그 마음이, 엄마 마음이.
네.
근데 얘는 엄마 이런 풍파 아닌 거로도 몇 번 더 칠 거예요.
예. 아유,
그러니 엄마가 이렇게 미리 나서서 잘 이렇게 다스려 주시고 선생님 잘 찾으셔서 이 아이는 좀 팔아주세요.
네. 어쨌든 지금 이 상황은 좀 조용히 끝날 수 있겠나요?
저는 조금 질긴 연이라고 나와요.
아, 둘이?
네.
안 되는데.
섞이면 안 되는데 정말 어떻게 뭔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참 질기고 질긴 연이다 이래요.
아,
어우, 쉽게 안 끝날 것 같은데?
안 되는데. 너무, 너무 위험한 앤데.
위험하죠. 걔 쌍또라인데.
어, 큰일 났네. 아, 그럼
어쨌든 뭐 부적을 쓰셨잖아요. 그거 잘 지니고.
선생님한테 한 번 더 받아야 되겠는데.
<laughs>
<laughs> 나 불안해 죽겠다. 나 그것 때문에 진짜 지금 아무것도 못해요. 일도 못하고.
질기고 질긴 인연이라 그래요. 엮여선 안 될 인연은 억지로 껴 맞춰놓은 거야. 야, 어쩌다 이런 놈을 만났대?
아, 저도 그게 이해가 안 가요. 이게 바닷가에 자기 친구랑 놀러 갔다가 우연히 만났는데 어떻게 인생에 한번 만나기 힘든 사람을 이렇게 만났대요. 정말로.
그러니까 안 좋은 게 겹치려고 하니 이렇게 겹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어린 나이에. 네.
얘가 올해는 정말 최악이거든요.
아, 오래가요.
올해가 진짜 안 좋아요. 얘한테는. 스타트가 안 좋아. 삼재도 삼재지만 이 아이 사주 자체가 올해는 최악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따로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
네, 저한테 따로 전화 주시고요.
네.
우리 그 엄마는 이제 조금 괜찮아지셨으니까 이제 좀 따님을 위해서 많이 공을 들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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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